안녕하세요, 지물튜브입니다. 선발대 출발하고요. 이제 병건이 형이 운전, 드라이브, 그리고 투민지 있어요. 근데 저희가 밥을 아직 안 먹어가지고 지금 열심히 대성리역 맛집을 찾아보고 있는데 뒤에 보이세요, 짐?
와, 진짜 엄청난 테트리스. 저희 다 테트리스 장인이래요. 어탕국수 뭐야, 어탕국수?
오, 맛있겠다. 맛있겠다.
근데, 아, 근데 리뷰가 아니, 별 많이 없- 약간 아닌가?
안 좋아요?
스무 개 정도면 어때? 리뷰?
스무 개요?
또 맞아.
언니 이거 어때요? 리뷰 이백삼십삼 개.
근데 막 조민지야 꽂혔어. 시골 밥상.
<laughs> 못 파는데?
<laughs> 여기 시골 밥상 팔아. 청국장.
아니 막 제육, 제육
제육 정식, 영광굴비 정식.
맛있겠다.
어때?
동네에 다 시골 밥상 하나씩 있지 않아?
<laughs> 인정.
기사식당 같은 게
근데 약간 맛집이야, 우리 동네는.
짜잔.
저희는 지금 어딜 가는 중인가요? 대답해 주시죠.
지물 엠티요.
지물 엠티를 가는 중. 자, 어느 분?
네.
저희는 지금 남춘천역에 도착을 해서 대성리로 가는 열차를 탈 예정입니다. 지물 엠티 어떨 것 같나요?
재밌을 것 같아요.
저희 이제 시작 겸 브이로그 인터뷰 하나씩 따겠습니다. 오늘 어떤 기분이신가요?
즐겁네요. <laughs> 날이 맑아서 다행이에요.
부회장이신데 뭐 부담은 없으신가? 다들 어떤 심정? 심정 아무나 얘기해줘, 아무나.
네? 좋네요.
하나, 둘, 셋.
셋.
셋. 하나, 둘, 셋. 혹시 건빵을 좋아하시나요? 있으면 먹습니다. 있으면 먹는다의 김 시간 제가 드리겠습니다. 준비되셨습니까?
네, 준비됐습니다.
준비 시작! 아, 이거 먹을 것 같은데? 일단 시간을 확인했는데 여기까지. 좋습니다. 이십 초 남았습니다. 이십 초. 십 초 남았습니다. 오, 사, 삼, 이, 자기 얼굴 한번 확인하겠습니다. 아,
방송관 뭐예요, 방송관?
다 먹었습니다. 자, 그림 어떻게 잘 진행되고 있나요?
너무 만족스럽습니다.
자, 자 보지 마시고 인터뷰 한번 하겠습니다. 자, 어떤 걸 특징으로 잡아서 그림을 그리셨는지 먼저 야 회장님부터. 보시면 안 돼요? 보시면 안 돼요? 소리만 들으세요.
어, <laughs> 일단은 민지가 되게 눈이 크잖아요. 네, 그래서 눈 큰 거를 제가 특징을 살렸고요. 그 다음에 일단 전체적으로 이쁘게 그렸어요. 전체적으로 이쁘게 쳐줬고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일단 저보다 다리가 길기 때문에 그걸 이제 강하게 어필해서. 네.
알겠습니다. 다음 엘리오 회장님.
이제 저 같은 경우 이제 송민재 회장님이 이제 마음이 단단하시고 음, 큰 사람이라고 생각하시기 때문에 그 부분을 많이 참조하여 그림을 그렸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제가 이걸 본 후기를 좀 보자면요. 일단 사람이 아닙니다. 일반 사람으로 볼 수는 없어요. 다 일 분만 더 드리겠습니다. 일 분만.
Just want you call my phone right now. I just wanna hear my. Cause I what you like, boy. You're my chemical like boy. 내 지난 날들은 눈 뜨면 있는 꿈. High boy 너만 원해. High boy 내가 전해. And we can go high. 나도 봐, 음, take 'em to the sky.
사랑이 식었다고 솔직히 말해도 돼. 가슴 뛰는 설렘이 내게 온 거라고. 나보다 좋은 사람이 너에게 생긴 거라고.